저는 해파리 이종현입니다.
저는 큰산 유지영입니다.
종달정은 각자 작업에서 하고 있는 주제를 공연이라는 형식이 아니라 예술교육으로 조금 더 참여자들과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형식으로 확장하는 데 관심이 있는 팀이고요. 저희가 평소에 작업 내에서 다루고 있던 주제가 예술교육으로 변환되는 기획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동물에 대한 작업을 작년에 했었고, 올해는 교차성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다양한 소수자들이 가지고 있는 소수자성, 우리의 억압이랑 이런 차별들이 다른 이의 차별과 어떻게 맞닿고 교차되는지 이러한 관심을 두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연으로 관객들을 만나왔을 때 항상 비슷한 관객이 오고 항상 관심 있는 사람들만 오는 것에 좀 아쉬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고민했던 것들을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하다가 예술교육으로서 우리의 작업을 나누는 장이 마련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고요. 처음에는 저희의 관심사를 기반으로 어린이들과 만나오다가 최근에는 저희의 작업의 무용수가 되는 경험을 하는 장으로서 어른분들을 <laughs> 대상으로 만났고, 지금 이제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예술교육 프로젝트가 있어요. 제 작업에서부터 출발하게 된 프로젝트인데요. 에스에프라는 장르, 그것이 일어날 수 있는 장소로서 우리의 몸을 바라보는 수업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만들 때 가장 크게 신경 쓰는 게 대상자거든요. 기존의 생애주기라든지 그런 크게 묶여지는 대상자로 말하지 않고 어떤 <laughs> 대상을 소외시키지 않으면서 우리가 진짜 만나고 싶은 대상이 누구인가를 오랜 시간 고민을 하는 것 같고요. 대상을 만났을 때도 그 사람들이 지금 처해 있는 환경, 그 사람들이 지금 뭐가 필요하고 어떤 것이 불편한지 그런 거를 세심하게 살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의 내용에서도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 그게 누군가한테 조금이나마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세심하게 신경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
예술 교육을 할 때는 즐거움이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푸시가 되지 않고 정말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과 그런 분위기를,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가 느꼈던 아름다움을 다른 사람도 경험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 함께 경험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주로 고민하는 것 같고요. 예술가로서는 저는 작업에서 했던 게 삶에 반영되기도 하고 삶에서 추구하는 것들이 작업에 반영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거 하나 무언가를 위해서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균형을 잘 갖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할 건지, 어떤 것을 작업 안에서 전하고자 하는지를 더 고민을 하게 되니까 그렇게 화려한 몸이라고 해야 될까요? 화려한 테크닉이라던가 이상적인 몸이 굳이 작업 안에 들어오지 않아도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렇게 작업이 변하면서 제가 무용수로도 제 작업에 출연을 하기 때문에 그 작업 안에 있는 사람 자체가 편안한 상태이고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상태인 게 또 작업의 중요한 측면으로 자리를 잡았던 것 같아요.
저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무용을 형태적으로 배우는 것 외에 움직임이 어디서부터 일어나는 것인지 질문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몸을 느끼는 것을 중점으로 하는 워크숍에 참여를 하면서 이것이 어떤 형태로 발현되든 그것은 개인의 몫인 거고, 몸을 느끼는 것 자체에 집중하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형태적인 것보다 내 안에서 나타나는, 느껴지는 느낌에 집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비건은 이 사람이 하는 선택, 호불호처럼 여겨지는 게 아직도 있어가지고 사회적인 문제라든지 그런 걸로서 인식이 자리 잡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그 무용인을 위한 비건 가이드를 만들게 된 게 제가 되게 비건하기 좋은 환경에서 비건이 됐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되게 안전한 비건이었다. 그런 환경이 조성되지 않았을 때 이 가이드가 시작을 할 수 있는, 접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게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큰 어떤 사건들을 끊임없이 마주할 때 생기는 그런 충격들이랑 어떤 그런 무기력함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일수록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뭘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작년에는 제가 기부 요가를 두어 차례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모인 돈을 그 당시에 제일 필요한 곳에 기부를 하는 형식으로, 그래서 한 번은 차별금지법에, 한 번은 구월 이십사일에 대규모로 진행됐던 기후정의 행진에 이렇게 두 차례 지원을 했었는데, 그런 식으로 뭔가 나 스스로를 북돋을 수 있는 일을 만드는 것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에 진행했던 무용수 되기라는 프로그램에서 부제가 일상의 몸에서 춤추는 몸으로였는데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저희를 만나는 거였기 때문에 사실 그 기간 동안 얼마만큼 그걸 만들 수 있을까라는 또 질문도 있었고, 그때 저희가 노트를 만들었어요. 일상의 순간에서 문득 이거는 되게 낯선데? 아니면 이거 되게 춤추는 것 같은데? 라고 느꼈던 순간들을 찾아와 보기, 뭐 이런 식의 어떤 지시문들을 드리면 저희의 수업이 진행되지 않는 기간에도 계속 일상에서도 어떤 게 춤추는 걸까라는 것을 고민하시면서 그 노트에 적어 오시는 숙제를 드리기도 하고, 계속해서 프로그램 기간 동안은 몰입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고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잘 작동이 되지 않았던 부분도 있었는데, 왜냐하면 각자 그 삶에서 그러한 틈이 없었던 것도 있는 것 같고, 그게 어떤 의미에서 약간 숙제처럼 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그때 고민했던 건 사람들이 끝까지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오히려 더 그런 부담이 없었어야 좀 지속 가능한 힘이 있었을까? 아니면 그것이 있어서 도움이 됐었을까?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게 하는 그 동기가 무엇인가를 질문을 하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